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이제 커피를 마실 거예요. 지금 얼굴이 엄청 부어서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와서 만보 걷기를 못할 것 같아요. 운동할 건데 근력 운동에 칼소폭을 추가할 거예요. 여러분 점심 먹을 때가 돼서 빵 먹을 거예요. 이거 호밀빵이라서 집에서 만든 리코타 치즈로 샐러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만든 리코타 치즈예요. 이거 빵, 빵도 놔줄게요. 이거 발사믹 식초예요. 이거를 올리브유를 한 티스푼만 뿌려줄게요. 저번에 이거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서 오늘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먹으면서 편집을 해볼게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음. 음. 리코타 치즈 올리고 상추. 음. 이게 약간 오픈 샌드위치 맛이 나서 진짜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라고 해요. 입니다. 이걸 보여드릴수록 깊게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스타일링으로 반바지를 좀 입는다든지 스카프도 예쁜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짠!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만보 걷기 못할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오진 않아서 폭우가 아닌 이상 저는 비 오는 날 걷는 것도 좋아해서 사람 없을 때 걷고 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걷고 올까 생각 중입니다. 남은 요 커피만 마시고 좀 편집을 하다가 가려고요.
여러분, 이렇게 입고 운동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요. 안녕. 거의 만보 정도 걷고 왔고요. 비는 많이 안 오는데 많이 습해가지고 머리가 다 이렇게 부시시해졌어요. 저는 집에 오자마자 초코파이 한 입 먹고 다쿠아즈 하나 먹었어요. 아, 시원해.
하인즈 옐로우 머스타드 영 칼로리.
오늘 저녁은 어제 먹다 남은 항정살이랑 집에 먹다 남은 카레가 있길래 그거 먹을 거고요. 그리고 항정살로 좀 모자르면 좀 닭가슴살 얼려놓은 거 있는데 그거를 추가해서 먹을 예정이에요. 이렇게 메뉴는 깻잎이랑 상추랑 항정살, 방울토마토, 양파 볶은 거, 김치 갖고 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세 점씩 올려서. 김치랑
아 진짜 이 사람 때문에 엽떡 시켜야겠어요, 여러분. 시켜봐 빨리.
These days I don't get no sleep. Couple minutes and I'll be good. Feeling good don't last a long time. Been a long time coming, hitting stop signs. Cross faded till I'm cross-eyed. Lost my sense of who I was, who I am. It's the wrong guy. Thoughts gon' multiply, boss with it. Be a boss with it, cost with it. What this motherfucker costing me constantly. Run your little mouth off, knock the smile off. But you bout now, you Bow down right about now. Not the type to hit the backspace. I ain't got no time to fuck around like them bitches up on back page.
이렇게 김치 조금 빼고는 다 먹었고요. 요거는 종합 비타민이라서 요거부터 먹어줄 거고, 요거는 운동하기 전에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운동하기 전에 먹을게요. 여러분 안녕. 오늘은 연어로 만든 포케를 만들어 볼게요. 연어 포케. 준비물은 연어 소분해 놓은 거랑 파프리카, 방울토마토, 그다음에 밥 소분해 둔 거. 요거 밥만 쓸 거예요. 그다음에 이 양배추. 집에 샐러드용으로 놔둔 채소가 있어서 그것도 살짝 곁들여 먹으려고요. 이 양배추부터 손질을 해줄게요. 양배추 손질하기 전에 이거를 해동시켜 올게요. 양배추를 썰어야겠죠? 오늘 근데 날씨가 진짜 엄청 습해요. 비가 와가지고 어두워진 부분은 잘라서 조금 썰어가지고 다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애매하게 남는 것보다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해서 숨을 죽일 거예요. 왜 양배추로 덮밥 같은 거 많이 해 먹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생각보다 같이 먹었는데 맛이 괜찮더라고요. 양배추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안 드실 것 같아요. <laughs> 요거는 숨 죽을 때까지만 여기 후라이팬에서 해줄 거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 밥을 반을 또 데울게요. 데워올게요. 슬슬 색이 변하고 있죠? 물이 나오면서. 요즘 식단은 잘 안 하고 약간 일반식 같은 식단을 하고 있어서 얼마 전에도 치킨을 먹었거든요. 약간 하얀색이 보여도 이쯤에서 그만 익히거든요. 그냥 살짝 씹히는 식감도 괜찮은 것 같아요. 포케가 하와이안식 회덮밥인가? 그렇대요. 아까 데운 요 밥을 섞을 거예요. 저 원래 평소에 밥을 많이 안 먹어가지고 저는 이 정도면 충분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파프리카 씻을 건데 좀 상태가 안 좋아서 이런 부분 다 잘라내고 먹으려고요. 그냥 먹음직스럽게만. 방울토마토도 일곱 개. 이거는 반씩만 잘라줄게요.
해동시킨 연어를 올려줄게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이따가 초록이들을 살짝 얹어줄게요. 초록이들. 평소보다 푸짐하게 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이렇게 요리는 완성이 됐고 소스를 마지막으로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완전 심플한데 다진 마늘이랑 진간장, 참기름, 미림, 요 알룰로스만 있으면 됩니다. 저는 양념을 많이 해먹는 게 안 좋은 것 같아서 여기다 만들어서 조금씩 뿌려가면서 먹으려고요. 다진 마늘은 많이 없어도 돼요. 일 회 분량이기 때문에 간장을 한 일 점 오 스푼 요 정도. 미림은 두 스푼 정도. 알룰로스. 맛을 한번 볼게요, 일단. 음, 좀 달아요. <laughs> 이 정도만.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이 정도만 넣을게요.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그러면 이거 먹어볼게요. 일단 소스를 살짝 뿌려가지고. 음. 제가 요즘 뭔가 딴 걸 먹기는 싫은데 그 전에 먹었던 게 먹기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찾다가 포케라는 음식이 있길래 한번 보다가 소스가 저는 마음에 들어서 좀 자주 해 먹었어요, 최근에. 음. 저는 이 간장 소스가 맛있어가지고 많이 먹게 되는데 이게 되게 달짝지근하고 사실 파프리카는 그렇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은 아닌데 제가 파프리카를 좋아해요. 막 살 뺄 때 탄수화물이나 당 이런 거 먹지 말라고 하잖아요. 근데 소스는 조금 먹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소스까지 안 먹으면 진짜 약간 인생의 낙이 없어지기 때문에 많이씩은 절대 안 드시는 게 좋고 적당히는 꼭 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사실 소스 없으면 진짜 이게 오래 못해요. 저도 막 음식을 여러 가지로 나눠가면서 먹어보니까 그래서 자주 먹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요즘 어몽어스 완전 빠져가지고, 아, 제가 완전 어몽어스에 빠졌다가 조금 수그러들긴 했는데, 근데 유튜브 보는 게 너무 재밌어서 요즘 어몽어스 <laughs> 게임 유튜브 막 보고 있어요. 너무 재밌어.
I don't gotta chase cause we backstage. Savoring my brain, anything but the cash shake. I need my caffeine. I Need my caffeine. Go get my coffee. I need my coffee. I need my caffeine. I need my caffeine. Go get my coffee. I need my coffee.
헐, 뭐야? 다 먹었습니다. 양념은 요 정도. 오늘의 음료 역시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호로록. 아, 너무 시원하다. 요즘에 이 시리즈에 빠졌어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다 먹고 지금 요거 먹어요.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이마트가 문제야. <laughs> 원포원이니까. 과자가 들어있거든요. 이게 아몬드도 들어있어요. 너무 맛있어. 살찌는 맛. 근데 간식으로 먹는 거니까 많이 안 먹어요. 사실 아까 복숭아도 먹었어. 이게 메인이 아니라 지금 이제 가지 그라탕을 해볼 겁니다. 얘는 칼로리가 좀 있지만 요거 토마토 머시기 청정원 토마토 소스랑 이 구운 마늘과 양파 맛이 맛있어요. 요거 스파게티 소스랑 Where is 가지? 이 메인으로 써야 되는 가지 네 개 이천 원이라 개태왔습니다. 요 팽이버섯 이거 반만 쓸 거고요. 이거 파프리카, 요 주먹만한 파프리카랑 이거는 양배추 다져놓은 건데 냉장고에 있더라고요. 이것도 넣을 거고, 그다음에 이거 소스 있는 닭이라서 이거 좀 넣어 먹으면 단백질 보충도 되고 맛있을 것 같아요. 새우살 요거 넣을 건데, 그러면 얘가 단백질이 이십육 그램이니까 새우를 조금 더 넣을게요. 새우는 백 그램 정도. 지금 생각해보니까 퓨레가 있어서 퓨레를 비중을 늘리고 토마토 소스는 조금만 넣을게요. 오늘의 메인, 이거를 팍팍 넣을 겁니다. 뭐야, 초점. 피자 치즈를 많이 많이 넣어줄 거예요. 이제 그러면 가지를 먼저 손질을 해야 되는데 저는 엄마랑 먹을 거기 때문에 가지를 두 개를 넣을 거예요. 음, 이거를 얇게 썰, 썰을 거고요. 요 팽이버섯을 반만 쓸게요. 손질은 엄마가 해주신답니다. 그냥 제 하고 싶은 대로. 아, 근데 이렇게 가지가 유난히 웃고 있네. 약간 얇게 썰어서 구워줘야 뭔가 식감이 쫄깃해져요. 요 정도 딱 좋아요. 점점 동그래지지? 사실 모양에 대중이 없어요. 저 막 잘라요. 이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해먹었는데 맛있어서 이렇게 프라이팬에다 구워주거나 토스트기 아니면은 에어프라이어 이런 데다가 꼬부라질 때까지, 마를 때까지 구워주면 돼요. 백팔십 도, 백칠십 도에서 한 사, 오 분씩 하고 뒤집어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해줘요. 봐가면서.
이 새우를 녹여줄게요. 해동해야 돼요. 놔두고 이렇게 꼬들빼기처럼 해주시면 돼요. 이게 네. 사실 좀 덜 익어도 괜찮아요. 물 나오는 거 싫으신 분들은 최대한 구워주시고 물 나오는 거 괜찮다 하시면 좀 덜해도 괜찮으세요. 이렇게 잠깐 가지 놔뒀고요. 양배추를 넣어줍니다. 비가 많이 오네요. 물기가 살짝 가셨을 때 팽이버섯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싱거울 예정이라 소금을 좀 많이 쳐요. 일 차 소금. 팽이버섯이 포만감을 오래 느끼게 해줘서 팽이버섯을 넣어서 먹으면 그날은 간식 같은 거 잘 안 먹게 돼요. 헉! 비도 엄청 오고 천둥치고. 저는 후추를 많이 넣어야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파프리카를 뿌려주고 맛있는 소스 닭을 넣어줍니다. 좀 잘게 자를게요. 이제 가지를 올려볼까요? 이 구운 가지를 올려줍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저 가지 싫어하는데 이건 잘 먹어요. 저는 여기다 치즈를 왕창 때려서 먹을 거기 때문에 엄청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치즈를 올리면 됩니다. 치즈가 덮이면 덮일수록 맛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뚜껑을 잠시 닫아둘게요. 짠! 간이 어떨지 몰라서 이렇게 하면 가지 그라탕 끝! <laughs> 티비가 너무 번쩍번쩍거려서 내 얼굴이 초록색이었다 파란색이었다 이러는데. 그치? 어, 나 이거 들어봤는데?
박현빈 노래.
아, 이 부분 좋다.
그래서 얘가 됐구나.
음.
나도 본 거 같은데?
음.
어디 나왔었나? 리듬하면 남진 아저씨지. 남진 할아버지, 남진 선생님? 뭐야? <laughs> 뭐라고 불러야 돼? 난 아저씨 붙이는 게 제일 편하다.
근데 추석에는
마흔한 살이래!
와,
대박. 음, 맛있다. 가지는 진짜 그냥 볶은 거 이런 거 안 먹으면 절대. 아, 노래가 힘든 노래인가 보다.
음, 이거 진짜 영양 음식이야.
몸에 좋고 맛도 좋아. 이렇게 하고 고구마 한두 개 먹어주면 돼. 그러면 딱 맞아, 탄단지.
<laughs> 너, 너는 탄단지라고 했냐? 우리는 탄지단이라고 했는데 어렸을 때.
아니, 엄마 저번에 그랬잖아. 우리 탄단지. 꽤 저 사람 마흔한 살이야.
야, 이거 동안이다.
확실히 닭가슴살 맛이 나긴 하는데 근데 그 특유의 커리 맛이 맛있다.
음, 훈장 딸내미가
일등 왔어? 새우를 넣으니까 맛있네.
음, 닭가슴살하고 새우하고 풍미가 잘 맞아.
새우랑 잘 어울려.
음,
엄마 좋아하는 애가 누구야? 얘랑 그 중에?
과연
다현이? 우와, 진짜 잘한다.
노래 진짜 잘해. 하창,
아빠랑 똑같이 생겼다. 진짜 잘한다.
아, 참 잘해. 딱 무대 체질이야.
팽이버섯을 먹으면 확실히 배가 금방 고파.
음.
음, 엄마 부추 비빔밥에 강된장이야. 돼지고기에다 부추 넣어서 돼지고기 부추볶음 하고 있어. 맛있겠다. 이렇게 요만큼 남겨 다 먹었어. 진짜 많은데. 아, 배 터지겠다. 이제 아이스크림을 먹어야지. 아차! 제 요즘 최애 아이스크림이에요. 초코맛, 요거는 바닐라 맛. 이번에 근데 바닐라 맛은 약간 녹았다 얼은 것 같아. 처음에 먹어봤던 바닐라 맛이랑 좀 달라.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맛있어. 저를 왜 구경하셨죠? 거의 다 먹어서 이제 없어요. 또 이거 세일한다 그래가지고 며칠 뒤에 또 재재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너무 맛있어. 오늘은 약간 바닐라빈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어머어머. 아 진짜 여기 아이스크림 너무 좋아. 맛있어. 왜 이렇게 아이스크림처럼 만들었지? 여러분 지금 엄청 늦은 시간 같지만 아직 여덟 시도 안 됐어.
몇 개만 줘봐.
응? 아, 참기름 넣고 소고기 볶으면 진짜 맛있는데. 오늘은 점심까지 이것저것 많이 먹고 일반식을 많이 먹어서 저녁에 배는 안 고프더라고요. 근데 좀 술이 땡기는 날이라 제가 술 먹고 싶을 때 어떻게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는 무조건 단백질로 되어 있는 거나 아니면 좀 가벼운 종류의 그런 안주를 자주 먹는 편인데 오늘은 황태채에다가 마실 거예요. 황태채가 단백질 함량이 되게 높거든요. 칼로리도 적고 그래서 익혀준 다음에 노릇노릇하게 지금 옆에 세탁기가 돌아와가지고 <laughs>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저는 엄마랑 같이 먹을 거라 좀 많이 했는데 단백질 이십 그램이면 황태채 한 삼십 그램 정도가 딱 적당해요. 이렇게 하면 바삭바삭해지고 훨씬 식감이 좋아져서 먹기 좋거든요. 안주로 딱이에요. 이렇게. 소스도 살짝 해줄 건데 저는 이거 그냥 시중에 파는 거 먹거든요. 저는 이거 최대한 조금씩 먹고 엄마랑 같이 먹을 거예요. 이 정도는 그래도 칼로리가 있어도 먹긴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요렇게. 요즘에 이렇게 조그만한 맥주가 있어서 요거 딱 한 캔만 먹으면 돼요. 일단 엄마를 드릴게요. 요거 하나만 먹으면 아쉬울 수 있으니까 이 탄산수에다가 요 깔라만시 넣어 먹을 거예요. 요만큼 남잖아요. 여기에다가 이게 되게 신맛이 나서 맛있고 요거랑 조그만한 거 한 캔이면 딱 좋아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실 때 맥주 꼭 드시고 싶으시다 하시면 이렇게 먹으면 어느 정도 대체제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머리 좀 말려야지. 이렇게. <laughs> 엄마 안 나와. 옛날 거야?
십구 년 장애가.
아니 제대로 다 해보라. 한번. 물공포증이 있는데 스킨스쿠버 자격증이 있대 엄마. 곽도원 아저씨. 와, 촬영만 하면 괜찮아진대. 입금이 돼서 그렇대. <laughs>
약 안 발라도 돼?
좀 이따 자기 전에 바르게. 아까 발라놔가지고. 렌즈를 못 끼니까.
그냥만 찍어주세요.
엄마 이거 좀 더 먹어.
따라.
따르라고? 따라고?
양념.
아, 양념 따르라고. <laughs> 소스도 아니고 양념. 반반씩? 엄마 섞어 먹는 게 맛있대.
음, 맛있어.
누구나 그냥 웃으면 다 예쁜 것 같아.
맞아, 웃으면 다 예뻐. 그래서 옛말에 웃는 얼굴 침 못 뱉는다.
사이코패스의 웃음이 아니고서야 막 헤헤헤 이런 거 아니거든.
괜찮아.
<laughs> 얼굴보다 더 커.
어떻게 저렇게 먹어?
우와, 뭐야? <laughs>
닭다리? 칠면조 다리?
어, 칠면조.
근데 맛있게 먹는 건 좋은 것 같아.
와, 날개가 어마, 뭐야?
어, 칠면조.
칠면조 날라다녀? <laughs> 칠면조가 타조같이 생겼어?
아니가 정말 타조, 그렇지. 꼬마 타조라고 생각하면 돼.
아, 아, 맞아.
타조 애기.
좀 작은, 진짜 완전 미니미한 타조같이 생겼지.
어, 그렇지, 그렇지.
한 타조의 육분의 일 정도 크기인 것 같은, 분의 크기.
그렇지.
뼈 있다, 엄마. 대박.
음, 조심해.
조심해야겠다.
아, 씹어 먹고 있으면 왜 우리나라 요즘에 칠면조가 없지?
우리나라에 있는 새가 아니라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엄마. 옛날에 맥주집 가면 항상 저 칠면조가 있었어.
왜?
그래갖고 엄마는 꼭 칠면조를 먹었어. 칠면조 좋아해서.
요즘 수입이 안 되는 거 아니야?
글쎄, 요즘 사람들이 수요가 적은가.
백오십칠 년? 터키풀이 맛있대.
<laughs> 저 사람 입맛 다신다.
곽도원 아저씨. 동파육 제대로 한 번도 안 먹은 것 같아. 중국식으로. 저기다 술 한 잔만 하고 싶다 이런 <laughs> 표정이야.
어, 입맛 다시겠어. 아, 표정. 말아서 한거 해본.
나는 훠궈 먹고 싶다. 바다제비를 둥지로 만든다고? 동안의 비결이야? 둥지가 뭘로 만드는? 지푸라기 아니야? 되게 단가 보다 제가. 아, 근데 왜 이렇게 투명해?
그 약간 저게 원래 그래.
그 코코팜 같지 않아?
그 약간 뭐 그런 느낌?
코코팜? 우뭇가사리?
예, 그거 약간 국수 같아.
그러면 우뭇가사리를 설탕물에 절여서 먹는 맛인가? <laughs> 뭔지 모르겠어.
약간 나는 별 무맛이었던. <laughs>
<laughs> 아, 웃겨. 것 같은데?
잘 자고 잘 먹고 잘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나도 옛날에 엄마는 탄수화물을 좋아하니까 배를 막 부를 때까지 막 약간 먹는 스타일이잖아.
그치.
밥 먹고 나면 아 배불러 배불러.
그리고 막 졸려 했잖아.
어 근데 지금은 배부를 때까지 먹는 게 별로 없어. 꽁무리밥만 먹으니까 배도 금방 차고 배가 뭐 고프지 않은 게 식욕 조절이 된다 그래야 되나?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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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up. Step up. We gon' get if you step up. Messed up, but I get it done when I tense up. That patience wearing out, playing dress up. I don't get it. Big sales on them big meals. Got a pocket full of coupons, we gon' eat well. And you know I got them refills. Got my dimes and the coffee Vince playing on the J B L. Lately, I don't go to sleep unless the sun is up. Think I'm wasting all this time feeling kinda.